3일이면 또 나옵니다. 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. 난 적상추보다 옆에 지금 다 딴 거, 요거 봐봐, 요거. 비가 오고 나서 그런지야. 아우, 모기. 아우, 모기가. 자, 여기 봐. 이렇게 여기. 이건 좀 작고 큰 거 이렇게 손톱으로 잡고 또 이렇게 하면 되는겨. 깻잎 향이 아주 좋다. 잘 자란 거 말고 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이 정도면은 얼마 칠 것 같냐? 10,000원, 10,000원 넘겠지?